아까 했던 거죠. 역시. 자, 513번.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1대1 대응이어라. 그러니까 2보다. 그럼 일단 얘를 좀 보면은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, 자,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1에서 아래 볼록. 근데 지금 정의역이 지금 어디부터야? 2부터 생각하면 되니까 이 그림 있죠. 이 그림. 요 그림만 생각하면 돼. 가져와. 2컴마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2 넣어봐. A 플러스 8. 따라서 현재 치역이 a 플러스 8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나와요. A 플러스 8에서 올라가니까. 근데 1대1 대응이어래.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. 맞죠? 그럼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8이 3이어야 되고 정답이다. 되죠? 괜찮죠? 이 다음. 자, 514 또 분리된 함수다. 자, 절대값 있죠? 절대값 찢어요. 자, 절대값 안에가 양수일 때 2분의 5죠? 자, 그러면 그냥 나와. 얘가 그냥 나오면 계산. 자, 그 다음에 절대값 안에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? 요렇게 계산. 자, 그러면 여러분 일단 2분의 5에서는 당연히 만납니다, 지금. 맞죠? 그럼 필요 없으니까 뭐만 보면 되죠? 분리된 지점에서 만나는 건 확인했고 뭐만 확인하면 돼? 기울기의 부호가 어떻게 되라? 같아라. 끝입니다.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라. 뿔뿔이나 마마여라. 요렇게. 그럼 사이 아니니까 작은 거보다 작거나 큰 거보다 크다. 정답.